ふん。
ん？
ああ。
八神です。
ああ。
なるほど。へえ。
ふん。
それって。
うむ。
うーん。
ああ。はは。
ええ。
피파의 레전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あの、はは。
선약 레시피, 류류술의 선약. 이번에는 마늘을 가져다 주지 않겠나? 나 마늘 없냐?
あの、
마늘 갖고 왔구나! 오케이, 잘했어.
ところで、ああ。
대학 교수 말이야. 야가미 씨 덕에 많이 해독할 수 있을 것 같다면서 좋아했어. 왠지 조금 두근거리네요. 이야마 씨의 출생의 비밀이 드디어 밝혀질지도 모르겠네요.
うむ。
그러니 야가미 씨 계속 소재를 모아다 와줘. 고맙고. 다음에 필요한 소재도 이미 알고 있어. 이번에는 네잎 클로버를 가져다 주지 않겠나? 네잎 클로버 말이죠. 알겠습니다. 이야마 씨, 의뢰받은 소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 야가미 씨 고마워. 이건 답내로 주는 레시피야. 전무술의 선약. 이야마 씨, 그 고문서 해독에 성공했습니다. 뭐라고? 그래서 뭐라고 적혀 있었지? <laughs> 그래요, 말이 많죠. 쉽게 믿기 힘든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문헌의 내용이 정말 사실이라면 아무래도 이야마 씨의 일족은 아득한 고대의 바다를 건너온 도사, 문자 그대로 신선의 후예인 듯합니다.
ん
신선이라고? 예, 대대로 선약을 연구해온 일족인 듯한데 어떤 이유로 인해 일본으로 건너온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 나라에 흘러들어온 그들은 당시의 토호에게 그 힘을 인정받아 한동안 그 토호를 섬겼던 모양입니다. 그들은 지역민들의 병을 치료하고 때로는 외적을 물리칠 힘을 주는 등 사람들을 도운 덕분에 어떠한 불편함 없는 삶을 누렸다고 적혀 있습니다.
うん。
그렇군. 바다 건너편에서 그들은 그렇게 풍족한 생활을 누렸지만 어느 시기부터 산속으로 몸을 감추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それって、
그건 어째서죠? 그들의 신비한 힘에 눈독을 들인 당시의 권력자가 그 힘을 이용해서 영토를 확대하려고 획책했기 때문입니다. 전쟁에 이용하려고 했다는 뜻인가? 예, 어떠한 상처도 치유하고 강대한 힘을 부여하는 선약은 사용하기에 따라서는 커다란 무력이 될 수 있으니까요. 힘을 이용당하는 게 싫었던 일족은 그 집안에서 도망쳤고 그 이후 정착하지 않고 산속을 방랑하는 민족이 되었다고 합니다.
고문서의 언어는 일종의 암호이며 욕망을 자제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용당하는 것을 꺼렸기에 이런 기술 방식을 택한 것 같습니다.
なるほど。
이거 봐야겠네요, 저자이즈니. 일단 볼게요. 저도 알고 있었는데 까먹었네. <laughs> 뭐였더라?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야마 씨는 그 산속 민족의 후예일지도 모른다는 거네요.
はは。
하하. 고아로운 삶을 버리고 산속 민족이 되다니 과연 내 조상님들이로군. 그 기분은 잘 알 것 같아. 요시카와 교수님, 그 문헌에 쓰인 것은 역사적 사실인가요? 아니면 전설의 한 종류일까요? 아, 그 일 말인데요. 이야마 씨, 이것만큼은 연구자로서 꼭 말씀드려야 합니다. 현 시점에서 이 고문서에 쓰인 내용은 일족에게 기나긴 세월 동안 전해 내려온 전설에 지나지 않습니다. 전설을 뒷받침하는 역사적인 자료가 존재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렇기에 연구자로서는 여기 적힌 전설을 역사적 사실로 인정할 수는 없습니다.
つまり。
요시카와. 즉 세계 각지에 전해지는 전설이나 신화처럼 후세의 해석과 창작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건가요? 예. 옛날 이야기나 전설은 그러한 성질을 가지니까요. 원점이 되는 사건이 있을지도 모르지만요. 그렇군. 뭐 그럴지도 모르지. 그렇지만 말이야, 요시카와 선생. 적어도 내 조상님들은 그 전설을 진실이라고 믿고 계승해왔어. 그것을 내가 이렇게 올바르게 이어받을 수 있었어. 나는 그 사실이 그것만으로도 굉장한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 그렇군요. 확실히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민족이나 공동체의 정체성이란 공통된 가치관 위에 쌓여가는 것입니다. 전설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알고 계승해 나가는 것은 중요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うん。
아, 덕분에 말이야. 뭐랄까, 공중에 붕 떠서 발 디딜 자리가 없던 내 인생에 받침대 같은 게 하나 생긴 느낌이야. 이야마 씨, 이야마 씨. 문헌에는 신슈 지방의 어느 산속에 당신 일족의 비밀 묘지가 남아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혹시 원하신다면 보러 가지 않으시겠습니까?
ん。
내 조상님들의 묘가? 조상님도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상 대대로 변함없이 선약의 길을 탐구하는 이야마 씨를 알게 된다면.
ああ。
그렇군. 이쪽 가게 경영이 안전되면 인사하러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 야가미 씨, 고마워. 자네 덕에 드디어 나는 자신의 기원을 알게 되었네.
ええ。
도움이 되어서 다행입니다. 기원 탐구 완료!